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해도 될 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기와 지혜를 얻어서 새로운 창조의 하루, 또 주의 약속이 성취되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약한 마음 흔들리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진실한 마음을 유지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교만치 않게 도와주시며, 또한 우리들이 선으로서 악을 이기며 또 불신앙을 이겨나가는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성경 말씀 창세기 14장 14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주시는 교회력에 따르는 말씀은 창세기 14장 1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군사 행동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브라함의 신앙적인 행위가 나타납니다. 오늘 이 장면에서는 참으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얼마나 담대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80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참으로 영웅적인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그동안 어떠한 그 삶을 살았는가에 대하여 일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참으로 부욕해 됐었을 뿐만 아니라 족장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었다 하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80명을 거느리고 있었다. 380명이나 되는 이들을 거느릴 수 있었다고 한다면 정말 훌륭한 족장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죠. 근데 뿐만 아니라 훈련을 시켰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일을 하든 가정 안에서나 교회에서나 또 기업에서도 우리가 좋은 일을 위하여 능력을 갖추도록 훈련시키는 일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리더들의 갖춰야 될 능력 가운데 하나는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길리고 훈련시키는 능력을 갖춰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약속을 주었다고 할 때에 그 약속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한 채 가만히 있음으로써 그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그 약속을 믿고 길리고 훈련시키는 일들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영적으로 사랑 가운데 훈련을 받아야 되고, 기도와 말씀의 훈련을 받아야 되고, 또 예절의 훈련을 받아야 되고, 또 선행을 하는 훈련을 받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교회에서는 물론 이것에 앞장서서 해야 하는 것이죠. 또 좋은 기업과 좋은 국가를 세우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택된 백성들, 그리고 약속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기리고 훈련 받아야만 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오늘도 진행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지도자 혹은 족장, 믿음의 앞장선 어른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은 단호하게 싸움을 싸울 때에는 용기를 가지고 일어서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선이 약한 것을 위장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선으로서 악을 이겨야 할 뿐만 아니라 불의한 것들에 대하여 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과 또 자비함과 그리고 의를 우리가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런 면에서 오늘 이 말씀에서는 용기 있고 단호한 의를 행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빼앗겼던 것들 또 위기를 만난 가족들을 다 구해냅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그는 여러 왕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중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여기에서 이 살렘의 통치자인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그 아브라함이 당시에 굉장히 존중을 받고 또 이 후대함을 받는 장면이죠. 그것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부터 이와 같은 것을 받은 것입니다. 이때에 멜기세덱은 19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복을 선포해 줍니다. 이때에 아브라함이 또한 그 축복에 대하여서 어떻게 그가 응하는가, 응답하는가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약속을 받은 이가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의 면모, 믿음 이것을 드러냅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어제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 때에 제단을 쌓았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멜기세덱의 이런 축복을 받았을 때에 그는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바칩니다. 이것은 곧 제단을 쌓았다는 것과 같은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 혹은 축복, 이것을 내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믿습니다 하는 응답이지요. 그것의 징표이기도 한 것이죠. 항상 이렇게 우리가 약속이 주어지고 축복이 선포되어 있을 때에는 우리가 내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내가 믿어야 됩니다. 그 믿을 때 우리들이 제단을 쌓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십일조를 드릴 때에 그것이 확실하게 나의 것이 되고 내가 그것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것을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환자들을 낫게 한 다음에도 하시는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바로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고 하는데, 바로 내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약속과 축복이 선언될 때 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십일조를 드린다든지 또 제단을 쌓는다든지 그것에서 무릎을 꿇고 정말 내가 드릴 것은 없지만 주께서 약속하시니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라는 그 기도의 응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는 하나님과 우리는 인격적 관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믿는다, 나의 약속을 내가 믿는구나 하면서 인격적 관계 가운데에서 관계가 깊어지고 또 약속이 일찍 실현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속을 받은 자가 그 약속의 실현이 되도록 하는 데에 아주 중요한 요소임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와 같은 응답을 통해서 참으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곧 실현되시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또 바로 오늘 그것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바랄 수 있음을 분명히 하도록 우리에게 제단을 쌓는 믿음을 주시고 또한 10분의 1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쳤던 것과 같이 우리가 주께 바치고 또 우리가 드릴 것이 없을 때에는 우리가 주께 무릎을 꿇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 인해서 우리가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며 또한 약속의 사람이 되며 약속이 성취되어서 우리의 삶이 부요케 되고 또 존귀케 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은 오늘은 절제하며 살게 하소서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제일 마지막이 절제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더라도 마지막에 절제함이 있을 때에 그 이루어진 것들이 빛이 나게 됩니다. 그림을 그리는 이들은 언제 붓을 떼는가 알 때가 되어야 비로소 그가 아주 훌륭한 화가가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말을 할 때에나 또 물질을 사용할 때에나 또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실천할 때조차도 마지막에 절제가 있을 때에 모든 것이 온전함에 이르게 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절제의 은혜를 입고 또 절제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우리의 삶이 온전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루씩 이렇게 완결하십시오. 하루의 시작을 창조의 첫 아침처럼 경이로 맞으십시오. 매 순간 주의 뜻 안에서 지금 여기에 충실하도록 행하십시오. 하루의 끝을 인생의 마지막 밤을 맞듯 마무리하십시오. 용서할 것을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받으며 감사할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를 따라 준비하고 기도로 마무리합니다.